그러다가 그녀에게 또 다른 큰 시련이 닥칩니다. 자, 이거는요, 그녀가 영화에서 약간 그 괴기 이런 영화 찍었을 때 그때 이제 분장했던 모습인데, 제가 약간 제가 지금 들려드릴 이야기의 내용과 조금 이미지가 맞는 것 같아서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천구백육십육 년 이쿠코는요, 미즈타의 아이를 임신합니다. 자, 미즈타는요, 이쿠코의 임신 사실을 알게 되자 이렇게 말합니다. 나 당신의 아이를 임신했어요. 했더니 이 미즈타가 같이 만났을 때 이렇게 웃다가 뭐? 당장 지워. 아, 낙태시키란 말이야. 그녀에게 아이를 낙태할 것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이쿠코는 아이를 낳기로 결심하죠. 자, 그녀는요, 이 아이를 위해서, 어, 육아 준비를 위해서 새로운 주택까지 구입을 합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육십칠 년 이월에 이쿠코는 미즈타의 아이를 출산합니다. 자, 이후 이쿠코가 미즈타에게 전화를 하고 연락을 취해도 미즈타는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그녀와 만나주려 하지 않았어요. 아, 전화 좀 그만해. 아, 아직 바빠, 끊어. 그래서 아이를 낳고도 그녀는 자신의 아이를 미즈타에게 보여줄 수가 없었어요. 그러다가 천구백육십구 년, 이 년 뒤인 십이월 팔일에 예고도 없이 미즈타가 그녀를 갑자기 만나러 옵니다. 이쿠코는 지금까지 자신의 아이와 자신을 만나지, 만나려고 하지 않았던 그 미즈타에 대한 그 원한과 이런 원망, 미움 이런 것들이 미즈타의 얼굴을 보자마자 사르르 녹게 돼요. 왜? 결국엔 나에게 돌아와 줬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그녀는 기쁜 마음으로 미즈타를 만나러 갑니다. 그리고 그들은 드디어 만나게 됐죠. 그런데 이 미즈타가 그녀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야, 너는 섹스를 좋아하니까 지금 그런 거 안 하니까 몸이 근질근질하지? 내가 젊은 애 한 명 소개시켜줄까?
남자친구라도 만들어봐. 젊은 애로다가. 너 그거 좋아하잖아. 너는 섹스를 좋아하니까 혼자서는 몸이 근질근질하지. 어때? 젊은 남자친구라도 만들어볼 생각 없어? 라면서 그녀에게 젊은 남자를 소개시켜주겠다고 합니다. 미친 사람이지. 그녀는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그에 대한 살의를 느낍니다. 복수심과 어떻게 너, 당신의 아이까지 난 나에게 그런 더러운 말을, 모욕적인 말을 할 수가 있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는, 그녀는 그에 대한 살의를 품게 되고 복수심을 안게 돼요. 자, 그러다가 천구백육십구 년 십이월 십사일 이쿠코는요, 설날 영화 히로크 카이비오데노라는 영화를 찍게 돼요. 그러니까 비록 괴묘전이라는 영화를 찍게 됩니다. 또 다음 달부터 새로운 영화 촬영에 들어갈 예정이었는데 그녀는요, 히메지로로 향하는 도중에 그 철물점에서 십팔 센티미터의 식칼 두 자루를 구매합니다. 그리고 나서 칼을 사고 오후 한 시쯤 미즈타의 사무실로 전화를 했지만 그는 부재중이었어요. 자, 그 후로 그녀는 영화 촬영지인 히메지로 향하는 거리를 그냥 이렇게 천천히 걷고 있는데 어머나 세상에, 운명처럼 신호등 부분, 부분에서 뭔지 익숙한 차가 지나가는 거야. 그건 바로 미즈타의 자동차였던 스카이라인 이천 지티라는 그 차가 그녀를 이렇게 딱 지나가면서 그 신호에 딱 멈춰선 거예요. 정말 운명처럼. 그래서 이쿠코가 그의 차로 막 달려가서 문 좀 열어봐요 라고 한 거야. 그래서 미즈타는 문을 이렇게 열었지. 그러면서 깜짝 놀란 모습이었지만 아, 오랜만이네. 탈래? 라고 해서 이쿠코는 그의 차, 차 뒷좌석에 탑니다. 왜 뒷좌석에 타요? 사실 그녀는요, 뭔가 이제 사람들의 약간 그런 유명인이었으니까 사진 찍히거나 그럴까봐 항상 그의 차를 탈 때는 뒷좌석에 탔었대요. 그래가지고 어, 남의 눈에 띄일까봐 뒷좌석에 탄 거야. 자, 그래가지고 그녀가 그의 차에 타고 나서 이제 그, 그에게 이런 말을 한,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씩 하루카라 기다나요? 할 얘기가 있어서 왔어. 그러니까 그 남자가 뭐랬냐면, 아, 아, 토리아에즈 메시데면 구워? 라고 한 거야. 야, 알았어. 일단 밥이나 먹자. 그러고 나서 두 사람은 돈가스 집에 들어갑니다. 미즈타는요, 오랜만에 만난 그녀의 얼굴은 쳐다보지도 않은 채 밥을 먹으면서 테레비만 계속 보고 있었대요.
자, 그녀는요, 그의 그런 모습을 볼, 보니까 내가 이 새끼를 꼭 죽여버리고 말겠다라는 생각이 점점 점점 강해졌어. 자, 식사를 마치고 차에 탑니다. 그리고 미즈타는 그녀에게 또 밥을 다 이렇게 식욕을 채워서 다른 욕이 땡겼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좀 머리가 맑아지는 곳으로 갈까? 이렇게 된 거야. 그리고 도착한 곳이 그 히메지시의 북단에 히로네, 히로미네 산이라는 게 있어. 히로미네라는 그 산이 있는데 그 산으로 갑니다. 왜 산으로 갔을까? 그래서 그는 그 히로미네 산으로 이제 드라이브를 하려고 어, 그 하다가 그 산에 있는 driveway 그 주차장이 있지. 그 주차장 그 parking area에 차를 세우고 그녀와 이렇게 단둘이 앉게 되죠. 그 산이기도 했고 당시 거기를 막 이렇게 올라오는 사람도 많이 없어서 어, 저, 그 미즈타의 차 이외에는 다른 차도 한 두 대 정도밖에 없었다고 해요. 굉장히 한적하고 조용한 곳이었죠. 자, 이쿠코는 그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아이 이제 두 살 됐어요. 새해가 되면 우리 아이에게 인사하러 가야죠. 한 번도 보지 않았잖아요. 그럼 우리 아이가 너무 불쌍하지 않아요? 자, 그녀가 그렇게 간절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미즈타는 굉장히 짜증나는 얼굴로 창밖으로 시선을 돌린 채였대요. 자, 그녀는 내가 생각했을 때 그녀는 아마 여기에서 그에게 한번 기회를 준 것 같아. 그래, 아이를 같이 보러 가자라고 했으면 그녀는 그녀가 생각하고 있던 그 계획을 실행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러다가 오후 네 시경 그가 이제 그녀에게 좀 짜증이 나기 시작해. 우리 아이 언제 만나줄 거예요? 우리 아이 만나줘야죠. 아빠를 얼마나 보고 싶어 하는지 알아요? 아이가 너무 불쌍하잖아요. 한 번 새해돼서 한 번이라도 인사를 해줘요. 라고 했는데 그녀가 계속 그러니까 짜증이 난 거야. 그러면서 이제 그녀에게 이렇게 말했대. 오마에, 지분대 운다고 그래. 지분대 왜요? 라고 한 거야. 야, 너 네가 혼자 난 애 정도는 네가 알아서 해. 네가 혼자 낳았잖아. 내 지우라고 했어 안 했어? 라고 말을 한 거야. 네가 내 애, 네가 혼자 난 애니까 네가 감당해. 네가 처리해. 라고 하니까 거기서 이제 아이까지 모욕하는 말을 해서 이제 그녀가 돌아버린 거야. 그래서 어떻게? 아까 중간에 산 십팔 센티미터의 칼을 들어서 그를 협박합니다. 이렇게 칼을 들었어.
그때 미즈타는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으로 야레를 먹나라 야떼미로요. 야, 할 수 있으면 해봐. 아, 찔러봐. 아, 찔러봐. 라고 그녀를 도발해요. 당시 굉장히 큰 다이에이, 그 다이에이가 대일본 영화 제작 주식회사야. 그 일본이 다이에이가. 그 대일본 영화 주식회사 유명한 여배우 모리 이쿠코, 아이까지 낳은, 거기다가 칠 년 동안 사랑한 그 연인 미즈타 테루마사. 그 당시 미즈타 테루마사는 당시 마흔 살이었고 모리 이쿠코는 서, 더 어렸어요. 근데 이때 그녀가 그를 식칼로 찔러버립니다. 칠 년이 넘은 연인에게, 아이의 아빠를. 자, 이쿠코는 미즈타의 왼쪽 배를 칼로 찌릅니다. 칼은 꽤나 깊숙이 들어갔어요. 칼은 뱃속에서 허리까지 관철했고요. 대동맥이 절단됩니다. 이쿠코는 즉시 차를 몰고 나와서 구조 요청을 해요. 자기가 찔러놓고 너무 놀란 거야. 어떡해? 그래서 운전을 해서 구조 요청을 했고 이 미즈타는요, 구급차로 병원에 실려갑니다. 하지만 세 시간 뒤 출혈 다량으로 사망을 합니다. 야, 이 칼이 배에서 허리를 뚫어갖고 대동맥이 관철된, 대동맥이 끊어졌는데 당연히 과다출혈로 죽게 되지. 그런데 이 남자가 굉장히 이상한 짓을 해요. 자, 병원에 실려간 미즈타. 자, 그는요, 응급실에 실려가가지고 이렇게 막 치료를 받고 있을 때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대요. 올해가 지분되었다. 내가, 내가, 내가 찌른 거예요. 내가 나 찌른 거예요. 정신도 거의 없고 죽어가는 상황에서 의식은 바닥으로 내려져 가고 점점 희미해져 가고 있는데 병원에서 그는 계속해서 내가 나를 찔렀다. 내가 한 짓이다. 내 스스로 한 짓이다. 라면서 계속 이쿠코를 감쌌다고 합니다. 아마 그것은 이쿠코에 대한 자신의 최소한의 속죄였을까요? 자, 결국에 미즈타는 사망합니다. 그러면서 미즈타가 맨 마지막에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해요. 와루이노와 오래다. 나쁜 건 나야. 다 내 잘못이야.
라면서, 어, 悪いのは俺だ 라면서 나쁜 건 나다 라면서 계속 말을 했고 그곳에 있던 그의 부인도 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그 이게 이 사건이 이제 재판에 갈 거 아니야. 그리고 이제 경찰들도 막 그녀를 이 그녀를 이제 막 수사할 거고. 그런데 그녀가 그 미즈타의 본 부인이 이렇게 말을 해요. 主人があそこまでかばったのだからよほど好きだったんでしょう。彼女を無罪にしてあげてください。 남편이 저렇게까지 감싸준 거 보면 꽤나 사랑했던 거겠죠. 그녀를 무죄로 해주세요. 라고 한 거예요. 지금 막 채팅창 보면 와 부인이 보살이다. 막 진짜 뭐, 뭐 어떻게 기독교인인가 뭐냐 막 이러면서 참 사람 마음은 알 수가 없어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마 부인도 그 당시 남편의 여성 편력을 얼, 얼마나 당했겠니? 어? 이 애인을 사귀면서도 또 다른 애인을 사귀고 부인도 있는데 뭐 다 이렇게 만나는데 부인은 그걸 다 보고 있었을 거 아니야. 그리고 그 이 이쿠코랑 사이만 해도 벌써 칠 년인데 부인이 몰랐겠어? 이제 아예 포기 단계가 된 것 같아. 얼마나 사랑했으면 죽기 전까지 어 내가 나를 찔렀다. 어 그녀는 아무 잘못이 없다. 다 내 잘못이다. 내가 나쁜 거다. 근데 그 꼬라지를 본 거야. 부인이 옆에서. 그러니까 그냥 아 그래 네가 많이 좋아했나 보다. 앵간히 어지간히 좋아했나 보다. 그녀를 무죄로 해주세요. 라고 한 거예요. 자, 그러면 그녀는 이게 재판이 열렸는데 어떤 죄목과 얼마간의 벌을 받았을까요? 자, 천구백칠십 년 재판이 개시됩니다. 자, 재판부에서는요, 사실 그 피해자인 그 미즈타의 마-, 마지막 모습, 그녀를 계속 감쌌던 그의 마지막 모습, 그리고 그의 부인이었던, 어, 그녀의 그 뜻을 헤아려서, 어, 굉장히 관대한 처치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녀가 속해 있었던 이 다이에이 측도, 어, 감형해주세요라는 탄원서를 제출합니다. 거기에서 이제는 뭐 오에이 사장, 나가타 마사카, 마사카즈, 그리고 같이 출연했던 출연진들, 뭐 이런 되게 유명, 당시 유명했던 배우들이, 어, 그녀를 위해서 감형 탄원서를 제출을 해준 거예요.
자, 그런데 정작 그녀의 친정이었던 그때는 그 시-, 이불 가게를 하고 있었는데 자신의 딸이 사람을 죽였잖아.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정작 그녀의 부모님은 그녀를 만나러 오지 않았어요. 그녀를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모습 때문일까요? 재판정에서도 와, 어떻게 부모가 딸을 보러 오지 않냐. 그녀가 왜 저렇게 외로워하고 그 남자에게 왜 그렇게 집착을 했는지 알겠다. 라면서 공판에서도 그녀에게 동정의 목소리가 막 이렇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그녀가 이제 그 영화를 찍었잖아. 그때 그 뭐 그 괴담 기묘전 같은 그 영화를 찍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히로쿠 가이비오된 그 비록 괴묘 지전이라는 이 뭐냐면 기괴한 고양이라는 뜻이야. 우리나라 구미호처럼 앵 막 이런 고양이가 막 이렇게 막 누구 사람을 막 이렇게 조정하고 막 이러는 내용이야. 잠깐 봤더니. 어, 그래서 그 비록 괴묘지전이라는 한국말로 번역하면 이거 이게 영화가 이 여자가 사람을 죽였는데도 공개를 중지하지 않아. 영화를 이 원래 약간 주인공이나 배우가 어떤 역할을 문제 일으키면 그 영화가 이제 이렇게 문을 닫잖아요. 개봉하지 않잖아. 그런데 이 영화를 개봉한 거야. 그래갖고 데이트를 칩니다. 이 영화가. 그래서 이 코베 지방법원에서는요, 처음에 그녀에게 징역 칠 년을 선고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공소심에 들어갔는데, 이 공소심에서 오석, 오사카 고등법원은요, 그녀에게 징역 오 년의 판결을 내립니다. 그리고 이 형이 확정돼요. 자, 공동 출연자가 뭐 가명 탄원서를 제출했다, 뭐 여러 사람들이 도왔다, 뭐 그의 남편도, 어, 그, 그의 애인이었던 미즈타도, 그 미즈타의 부인도 그녀에게 무죄를 선고해달라, 죄를 원하지 않는다라고 했던 것도 물론, 어, 그녀가 굉장히 낮은 형벌을 받은 것도 있겠지만 사실은 가장 큰 이유는 그녀에게 아이가 있었다는 거였습니다. 어, 그녀 이외에는 키워준 사람이 없었고, 어, 그래서 이제 아이가 있는 것도 정상 참작이 돼서 징역 오 년이라는, 음, 살인을 해놓고 나서는 좀 짧죠. 어, 짧은 판결이 나왔어요. 자, 모리 이쿠코, 깜짝이야, 뭐야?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답변하지 않겠대. 자, 모리 이쿠코는요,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징역 오 년형을 받고 와카야마 교도소에서 복역해서 삼 년 후인 천구백칠십칠 년에 가석방이 됩니다. 오 년을 다 채우지 않았어요. 가석방이 돼요. 그리고 이게 되게 좀 이렇게 불행은 한꺼번에 다가온다는지 모르겠지만 이 공판 중에 그 컸던 다이에이 그 영화 주식회사가 도산돼 버려요.
자, 당시에 이 다이에이 영화 제작사 수식, 주식회사가 굉장히 유명한 배우들을 많이 데리고 있었어. 그리고 이제 이 영화, 이 회사에 이 라이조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일본에서 굉장히 유명했던 굉장히 스타였대요. 그래서 이제 여기 되게 유명한 남자 배우, 여성 배우들도 있었고, 그리고 이 마지막 그 다이에이가 갖고 있던 이 스타 라이조까지 잃어버려서 그 떠나게 돼가지고 경영이 더욱 악화돼요. 잠깐 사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보여드릴까요? 음. 당대 유명한 여배우도 굉장히 많았죠. 약간 칼을 물고 있고 약간 요염한 느낌의 여성 배우도 있고, 그에 반면에 약간 진짜 굉장히 양반집 규수 같은 그런 이미지의 배우분들도 있고, 남성분들도 다 되게 잘생기셨고 멋있으셔. 음. 당대 배우들이 기사에 소속되어 있었지만 도산을 하게 됩니다. 거기다가 주연급 여배우였던, 여기에 어떻게 보면 또 하나, 한 명의 간판 스타였던 이 모리 이쿠코가 사람을 죽여가지고 그녀마저 잃게 되자, 어, 그리고 형이 확정되자, 어, 다이에는요, 어, 천구백칠십일 년 십이월에 결국 파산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가석방 후에 그녀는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자, 그녀는요, 가석방 이후에 연예계에서 은퇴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 다시 연예계에는 돌아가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소식이 들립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어떤 한 일본의 다큐멘터리 연예인 인물사전 메이지 다이지, 다이쇼 쇼와라는 어떤 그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에서는요, 어, 이렇게 그녀가 말했다는 것도 나와. 소토시테 이타다케나이 데쇼까 라고. 좀 그냥 내버려 둬 주시면 안 돼요? 저 그만 좀 내버려 두세요. 내버려 둬 주세요. 이렇게 전화로 이렇게 통화를 했대. 어, 그만 제발 나 좀 내버려 달라고. 자, 그러다가 어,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월쯤에는요, 그녀가 일반 남성과 결혼을 해서 어, 가정을 꾸렸다라는 소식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어, 만약에 그녀가 생존을 했다면 이천이십 년인 지금은 올해로 팔십칠 세가 됩니다. 여든 이제 일곱 살이 되는데요. 만약에 그때 아이가 있었다면 아들이 쉰네 살이 되었겠죠. 자, 그녀에게는요, 세 명의 아이가 있다고 합니다. 어, 일단 그 미즈타 테루마사랑 만나기 전에 남자가 있었다고 했잖아. 그 남자와 아이에서 아이가 벌써 두 명이 있었대요. 아이가 두 명이 있었고, 그리고 미즈타와의 아이의, 아이가 이렇게 한 명이 있어서 아들이 셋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녀가 지금 그렇게 연예계에 완전히 발을 끊고 은퇴를 한 뒤에는요, 아마 지금쯤은 어디에선가 부모와 자식들과 손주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녀가 물론 사람을 죽였고 그녀가 분명 용서받지 못할 죄를 지었던, 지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그녀가 이제 너무나 이제 힘든 너무 역경들을 겪었고 너무 남자, 자기가 사랑하는 남자에게 너무나 큰 치욕감과 모욕감, 그리고 자신의 아이까지, 어, 모욕을 당했던 그, 그 우-, 울분감? 분노감? 그걸로 어쨌든 그렇게 살인을 저질렀는데, 그리고 나서 그녀가 또 자기가 저지르고 나서 또 직접 병원까지 이렇게 신고를 해가지고 병원까지 이렇게 데리고 간 거 보면 사실 그녀는 그를 찌르면서도 찌르는 순간에도 후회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병원으로 이렇게 가자 아, 않았던 걸까? 막 눈 감고 각 찔렀겠지. 야, 찔러봐, 찔러봐. 할 수 있으면 해봐, 해봐. 막 이렇게 하니까 얼마나 빡이 쳤겠어. 그렇다고 제가 이렇게 살인한 거를 옹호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지금은 그녀도 일반인으로서 자신의 현재와 자신의 가정을 지키고 싶어하는 한 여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녀가 너무 외롭게 자랐고, 그리고 그 재판 받는데 부모님도 오지 않으셨다고 하니까 그녀는 굉장히 그냥 외로움을 잘 타는, 사랑을 항상 갈구했던 그런 여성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뱀의 여자. 뱀을 무서워하지 않고 자신의 사랑에 하면 그 불륜이지만 열정적이, 열정적이고, 어, 굉장히 외로움을 많이 터, 탔던 그런 어떤 한 남자의 정부로서 인생을 하, 참 안타까운 선택을 하게 됐죠. 어쨌든 지금 만약에 살아계시다면, 어, 그냥 평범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 K짱의 기묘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저와는 다음 주 금요일 밤 아프리카 티비에서 만나요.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세요. 그러니까 사람을 사랑할 때는 예의를 지켜야 돼. 적어도 상대방에 대한 예의를 지켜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불륜은 나쁜 거야. 그녀의 지독한 사랑.